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상금이 크고 흥미진진하다고 이름이 알려져 있는 바이비트 트레이딩 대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대회는 팀전과 개인전으로 참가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우승에 가까워질 수 있는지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이비트에서도 워낙에 큰 대회로 알려져 있어서 이런 것 전문인 제가 또 그냥 지나칠 수는 없었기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트레이더 혜택도 넘쳐날 뿐더러 제가 추천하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수수료도 무기한 환급 받을 수 있는 혜택까지 주어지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바로 테더맥스에서 바이비트 WSOT 대회에 참여하고 추가로 1502 USDT까지 받는 방법인데요. 테더맥스에서 로그인해주시고 혜택 탭에 들어가셔서 이벤트 참여하고 최대 1502 USDT를 받으실 수 있는 혜택이에요. 이 이벤트를 참여하시게 되면 오직 테더맥스에서만 팀 상금 받을 시에 팀원에게 분배가 되고요. 테더맥스 회원 전용 최대 5000 USDT 추가 상금풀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그냥 아무 팀에나 참여하는 것보다 훨씬 이득인 거죠. 게다가 수수료 30% 페이백 및 20% 할인 혜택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거니까요. WSOT 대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은 10월 1일부터 10월 31일까지인데요. 이 대회는 squad showdown 상금풀로 만들어져 있는데 참가자가 많을수록 상금풀이 커집니다. 현재까지 참가자는 46,774명인데요. 더 많은 트레이더분들이 참여할수록 우승 상금으로 얻어갈 수 있는 USDT도 더 커지겠죠. 그러니 지금 테더맥스 팀으로 등록해보세요. 왜냐하면 팀전 대회에서는 상위 10위까지만 가더라도 팀들이 상금을 나눠 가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괜히 할 일 없이 WSOT 대회를 추천드리는 게 아닌데요. 이 대회를 참가하시게 되면 PNL이 가장 높은 상위 10개 팀이 140만 달러의 상금풀을 공유하게 되고요. 각 지역에서 PNL이 가장 높은 상위 3개 팀이 140만 상금풀을 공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올해의 스쿼드와 투표한 모든 유저가 10만 달러의 상금풀을 공유하게 되고요. 이 외에도 분대와 거래에서 더 높은 보상을 잠금 해지할 수 있으니까요. 유저분들이 많이 참여하시면 참여할수록 이득을 볼 수 있는 상금이 더 커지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팀을 잘 선택해야 하는 거고요. 매년 한국에서 우승팀이 나오고 있어서 꽤 승산이 있는 대회이기에 더욱 신중하게 팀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이미 테더맥스 팀으로 선택을 끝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테더맥스는 수수료 환급 플랫폼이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이 거래하면서 수수료를 지불하면 그 중에서 발생하는 referral 수익은 추천인 코드를 제공했던 인플루언서에게 수익으로 지급됩니다. 그런데 그 수익을 테더맥스는 트레이더들에게 돌려줌으로써 인기가 많아지게 되었고요. 여기에서 기억해 두셔야 할 것은 바로 테더맥스가 수수료 payback의 원조 플랫폼이라는 사실인데요. 최초로 2022년 8월 이러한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시작해서 현재까지 23,000명이 넘는 유저들이 여기에 쓰고 있고요. 높은 안전성을 바탕으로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은 곳입니다. 참고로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은 곳은 테더맥스가 유일한데요. 그도 그럴 것이 트레이더님의 안정적인 선물 거래를 위해 파트너십과 기술력을 기반으로 신뢰를 약속하고 있는 곳이니까요. 제한 없이 자유로운 payback과 빠르고 신속한 페이백 신청까지 가능해서 저도 지금까지 여기를 꾸준히 써오고 있습니다. 실속 있는 선물 거래를 하는 곳인 만큼 대회 팀전 실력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이 외에도 버디랠리를 통해 더 많은 친구를 초대하면 행운의 추첨에서 당첨될 수도 있으니까요. 추천 순위표에 올라서 꽤나 쏠쏠한 상금풀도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엄청난 상품이 걸려있는 라이브 스트림 경품 행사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테더맥스 팀으로 WSOT 대회에 참가하는 것만으로도 높아진 우승 확률과 함께 다양한 경품들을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럭셔리 요트나 롤렉스 시계, 세계 여행 티켓이 아무한테나 주어지는 건 아니니까요. 대회 참가하시면서 여러 기회들을 노려보시길 바랄게요. 이미 대회 참여만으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첨부해 드릴 건데요. 들어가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고 차근차근 참가 신청하고 테더맥스 팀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좋은 팀들이 참가를 많이 했는데 즐거운 경쟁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좋은 팀 선택하셔서 꼭 우승팀에 합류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